다음은 교통위원회 소속 이은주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김생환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박원순 서울시장님과 조희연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원 제이 선거구 출신으로 교통위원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은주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만성적인 경영적자, 끊이지 않는 안전사고, 크고 작은 비리, 비위, 의혹으로, 의혹으로 공기업으로서 신뢰마저 잃어버린 서울교통공사의 현 주소를 되짚어보고 책임있는 공기업으로 거듭나야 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서울 지하철의 수송 인원은 일 팔백만 명, 즉 천만 서울 시민의 약 팔십 퍼센트가 하루에 한 번은 지하철을 이용하는 셈이라고 합니다. 서울 지하철은 말 그대로 천만 서울 시민의 발이자 대표적인 대중교통수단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지하철 운영, 신뢰에 기반한 투명한 경영은 서울 시민들이 기대하는 서울교통공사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서울교통공사는 지하철 안전을 담보하지도 투명 경영의 책무도 다하지 않은 채 몸짓만 거대한 세금 먹는 괴물이 되어가는 것이 아닌지 본 의원은 우려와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지난 삼월 칠 호선 수락산역 부근 탈선사고, 뒤이은 사월에 오 호선 광나루역 단전사고로 시민들은 또다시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이 밖에도 승강장 안전문장애, 열차 고장, 크고 작은 사고는 끊이지 않고 있으며 일일이 열거조차 하긴 힘듭니다. 이천십팔 년 온 나라를 떠들썩하게 했던 채용 비리에 대한 감사원의 감사 결과가 채 나오기도 전에 이번에는 가족수당 부정수급, 부적절한 인사발령 조치로 또 구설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바로 엊그제 서울교통공사는 백삼십 명 규모의 인사발령을 단행하였습니다. 그동안 본 의원을 비롯한 교통위원회 의원들은 아직 감사원의 결과가 나오지 않은 바 해당 건과 관련된 책임자 또한 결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성급한 인사발령은 시기상조임을 여러 차례 지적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교통공사는 안정적인 조직을 위해서는 인사발령을 더 이상 미룰 수 없고 채용비리와 관련해서 자체적으로 사전 확인했다는 이유를 들며 이번 인사발령을 예정대로 강행했습니다. 공정한 인사를 통해 직원들의 사기를 함양하고 적당한 보상과 동기를 부여하는 것은 마땅합니다. 하지만 공식 감사원 결과가 나오지 않고 의회의 지적이 여러 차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인사발령을 강행한 서울교통공사의 이번 행위는 서울 시민을 기만하고 의회가 시민으로부터 부여받은 권한인 견제와 비판을 무시하는 독선적인 행정행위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지난 삼월 저희 교통위원회 소속 송아량 의원은 대중교통 요금 할인을 대상으로 십구 세에서 이십사 세까지로 확대하는 것을 골자로 하는 서울특별시 청소년 대중교통 이용요금 할인에 관한 조례안을 발의하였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서울교통공사 김태호 사장님은 개인 에스엔에스에 이런 글을 올리, 올렸습니다. 자료 보시면 됩니다. 또한 이런 정례, 이번 정례 업무보고 당시 서울교통공사 해외사업처의 주요 사업 및 운영에 대한 본 의원의 지적에 교통공사 사장님은 에스엔에스에 해당 내용의 기사를 링크하며 세계는 우리 공사의 양적 질적 우수성을 높이 평가하고 선도적 역할을 해줄 것을 바라는데 우리는 우물안 개구리식의 내부 경쟁만 하고 있다가 퇴보하기를 바라지는 않겠지요. 라고 코멘트하십니다. 정례 회의장에서 공식적인 발언이 아닌 개인 에스엔에스에 올렸고 이는 며칠 뒤 삭제되었습니다. 서울시의회 교통위원회는 서울 시민의 교통복지를 정책과 예산을 감시하고 비판하는 곳입니다. 전술하였다시피 이것은 시민들이 부여한 권한이며 때문에 의회의 제언과 지적, 입법행위는 공적인 영역에서 논의되어야 합니다. 의회의 문제제기와 입법 방향이 본인의 의사와 반한다고 하여 이에 대해 공, 공적인 논의의 장인 상임위원회 회의장이 아닌 개인 에스엔에스에 비난 섞인 글로 평가절하하는 것이 과연 공기업 수장이라는 지위에서 적절한 행위인지 본 의원은 되묻고 싶습니다. 만일 시민과 의회의 문제제기가 타당하지 않다면 에스엔에스 일방적이고 편파적인 입장을 열거할 것이 아니라 회의장에서 밤을 새워서라도 설명하고 논의하는 것이 공기업 수장으로서의 자세가 아닐까요? 중국의 사상가 노자는 귀는 길어야 하고 혀는 짧아야 한다. 양귀로 많이 듣고 말은 세 번 생각하라라고 하셨습니다. 부처님의 크, 귀가 크고 입이 작은 이유도 거기에 있다고 합니다. 시민과 의회가 합리적으로 납득할 수 없는 독단과 오만, 변명과 핑계로 가득 찬 일반적인 외침은 교통공사의 치명적인 독이 될 것입니다. 지하철이 멈출 때마다 발을 동동 구리는 시민들의 목소리에 열악한 작업 환경에서도 묵묵히 시민들의 발이 되어주는 우리 만 육천 명의 직원들의 고단한 숨소리에도 또한 인력 충원을 외치는 현장의 목소리에도 오천억이 넘는 적자 해소를 위해 각고의 노력의 자구책을 찾자는 시의회의 절실한 요청에도 이제는 겸허히 길을 열어주십시오. 공공기반, 공기업의, 공기업은 결코 시민 위에 설 수 없습니다. 시민의 목소리에 귀를 닫고 제 할 말만 하는 것은 행정이 아니라 선동이자 강요에 불과합니다. 이제라도 공기업 본연의 사회적 책임과 의무에 대한 진지한 고민과 성찰을 통해 시민과 신뢰를 회복하고 서울시 제일 공기업의 위상을 되찾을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오 분 발언을 마칩니다.
예, 이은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